저는 블로그 개설 사 일 만에 상위 노출을 직접 해냈습니다. 바로 이 키워드로요. 오늘은 제가 어떤 전략으로 홈판과 상위 노출까지 성공했는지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쓴 글이 상위 노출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현대차우 주가를 검색하면 제가 쓴 글이 가장 맨 위에 이렇게 노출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현대차우 배당금을 검색해봐도 제 글이 맨 위에는 아니지만 두 번째 이렇게 노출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새로 개설한 경제 블로그 재테크하는 보람의 경험담을 공유하려고 해요. 평소 경제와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서 이 주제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싶었지만 실행력이 부족해서 시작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유튜브에서 블로그 관련 영상을 만들면서 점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경제 블로그를 제대로 운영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겨서 결국 경제 블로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제 블로그 본계정에 주식 관련돼서 글을 하나 써봤어요. 근데 놀랍게도 제가 의도치 않은 키워드로 상위 노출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전에 주식이나 경제 관련된 글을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블로그였는데 이게 최신성으로 밀어붙이니까 상위 노출이 가능하다는 걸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생겼어요. 아, 본계정을 경제 블로그로 바꿀까? 아니면은 경제 블로그를 새로 만들까? 그래서 결국 새로운 블로그를 만들자라는 결론에 도달했고 이렇게 탄생한 게 바로 재테크하는 보람입니다. 이 블로그는 경제 재테크 글만 올리는 전문 채널로 운영하고 장기적으로는 그 주제로 인플루언서 도전까지 목표로 하고 있어요. 저는 일단 제가 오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고 있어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저만의 특색이 있는 글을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주식 종목들을 보면서 검색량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제가 쓸 수 있을 만한 주제가 뭘까 찾아봤죠. 그 중에서 눈에 띈 게 팔십 퍼센트 수익 중인 현대차 우였어요.
먼저 블랙키위에서 현대차 우를 검색해서 검색량과 경쟁도를 분석했습니다. 검색량도 괜찮고 콘텐츠 발행량도 낮아서 괜찮은 키워드로 보였죠. 하지만 좀 더 검색량이 낮은 현대차우 주가, 그리고 현대차우 배당금, 이런 키워드를 잡으면 상위 노출이 더 잘 될 거라고 예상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홈판 클릭과 검색 유입을 모두 잡기 위해 만든 제목은 바로 수익률 팔십 퍼센트인데 안 파는 현대차우 배당금과 주가 전망, 계좌 공개 이거였습니다. 홈판 노출되었을 때 후킹 될 만한 수익률 팔십 퍼센트와 계좌 공개 이런 단어들, 그리고 검색 유입을 위해 현대차우, 배당금, 주가 이런 키워드를 넣은 게 포인트예요.
제목을 지은 결과 포스팅한 첫날에는 조회수가 얼마 안 되지만 홈판으로 유입이 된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에는 홈판, 홈판 유입이 구십이 퍼센트가 되었죠. 근데 그 다음 날에는 홈판보다 검색 유입으로 들어오는 게 더 많아지더라고요. 검색어를 보면 현대차후 배당금, 현대차후 주가 이렇게 제가 노리고 썼던 키워드들로 유입이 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검색 유입 비율이 더 높지만 여전히 홈판으로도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이 현대차후 말고도 다른 글도 다 상위 노출이 되고 있어요. 인텔 배당금도 상위 노출되고 있고 화이자 배당금 이것 역시 상위 노출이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즉, 전략적으로 제목을 정하고 글을 쓰면 블로그 시작하자마자 상위 노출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죠. 이번에 새로운 블로그에 다른 주제로 글을 쓰는 경험으로 느낀 점은 블로그 고수들 모두가 강조하는 잘 뽑은 키워드로 구성된 제목의 중요성이에요.
제가 만든 지 사 일 된 블로그로도 수많은 최적 블로그들을 제치고 상위에 노출이 되고 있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내려가겠지만 일단은 준채 이 블로그로도 이만이 넘는 검색량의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다는 걸 이렇게 증명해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왕초보도 계실 거고 이미 블로그를 운영하는데 상위 노출되는 전략이 궁금해서 보셨을 수도 있어요. 제가 만든 지 사 일 된 블로그로 상위 노출시킨 거 확인하셨잖아요. 이렇게 키워드를 잘 선택해서 전략적으로 제목을 만들고 글을 쓰면 홈판 노출과 검색 유입 모두 가능하다는 걸 보셨을 거예요. 제가 앞으로 재테크하는 보람 블로그를 어떻게 키워가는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